인간이 자기의 능력을 충분히 발휘해서 살고 있을 때는 하나님도 생각하지 아니하고 기도에 대해서 관심이 없습니다. 그러나 언제고 인간은 이 세상에 살면서 막다른 골목에 처할 때가 있습니다. 삶이 벽에 부딪혀서 동서남북 사방을 살펴봐도 헤어나갈 길이 없는 절망적인 상황에 부딪힐 때가 있습니다. 사람들은 이러한 시점이 되면 그 누구나 하나님을 생각하게 되고 기도를 생각하게 되는 것입니다. 성경에도 너희가 환난 날에 내게 부르라. 그러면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환난에서 구출하여 주고 너를 영화롭게 하겠다고 약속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대다수의 사람들이 평소에 기도를 잘하지 않은 사람은 환난을 당하게 되면 그 환난에 처했을 때 어떻게 하나님을 찾으며 어떻게 기도해야 될지 잘 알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저는 환난을 당하게 될 때 어떻게 기도해야 우리가 하나님께 상달되고 우리의 운명적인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까? 그 문제에 관해서 여러분과 함께 오늘 말씀을 나누고자 하는 것입니다. 첫째로 여러분과 내가 환난을 통과할 때는 회개하고 통회하고 자복할 때인 것입니다. 성경에 보면 그것을 확실히 가르치고 있습니다. 요엘서 2장 13절에 너희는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올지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회개란 것은 마음을 찢는 것이 회개인 것입니다. 하나님을 반역하고 산 자기의 잘못을 원통하게 여기고 그 죄악과 그 길을 버리고 돌아오는 것이 회개인 것입니다. 회개란 것은 입술로만 고백하는 것이 아닙니다. 행위로서 변화를 가져와야 되는 것입니다. 저는 제가 신학교에 있을 때 잊을 수 없는 간증을 들었었습니다. 하루 차풀 시간에 남루한 옷을 입고 구두도